지금 잠시만 일상이 셀카.
네네.
같이 해서 담아드릴까요?
네네.
네, 자, 완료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 올라와가지고요.
지인분이 가로수길 애플 매장 직영점에서 픽업했던 이력이 있어가지고 저도 설명을 듣고 구매를 진행했었죠. 제품이 준비되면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이 큐알코드가 이제 결국에서는 현장 매장에서 픽업할 수 있는 인증서가 되는 거죠. 이미 결제는 완료했었고 이 큐알코드를 찍은 다음에 바로 별다른 결제 없이 바로 제품을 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허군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에어팟 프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실제 제품은 이런 모양입니다. 필요 없이 바로 손으로 바로 뜯을 수 있도록 모든 제품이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개봉할 수 있는 비닐이 있습니다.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Made in China. 이천십구 년도 시월에 만든 제품이다. 한국을 위해서. 한국 출시는 십일월 십삼일 날 됐지만은 제품을 생산한 거는 이미 시월 달에 미리 생산을 들어간 것 같습니다. 구천 원 정가는 웹사이트랑 홈페이지 모든 곳에서 균일가로 다 적용이 되고요. 아주 스무스하게 빠집니다. 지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자, 딱 이런 내용이 먼저 강조되어 있고요. 사용자 관점에서 포장을 깔끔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장이 나오고 에어팟. 자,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설명서를 원래 또 다시 넣었고요. 자, 그럼 제품을 한번 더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고, 애플의 이런 포장 감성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세계 어느 제품에 비교해봐도 포장 디자인은 어디에 내놔도 절대 뒤처지지 않는 것 같고, 개봉하는 고객들에게 상당한 즐거움을 선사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왠지 고급스러움은 포장지에서부터 이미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반무광의 이런 비닐 포장, 생각보다 꽤 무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조 연월이 이천십구 년 시월이라 되어 있고요. 이 뚜껑이 열고 닫히는 힌지 부분이 있습니다. 경첩 부분이고, 디자인은 캘리포니아에서, 어셈블리는 차이나에서 또 조립이 된 거죠.
블루투스 위한 버튼이 있고요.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이죠. 아, 이 느낌 괜찮네요. 이게 자석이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살짝 닫았을 때 음, 먼저 리뷰하신 분들이 이 닫힐 때 좀 유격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지금 제가 받은 제품은 전혀 유격이 없고 이 닫힐 때 자석이 있어 가지고 견고하게 닫혀서 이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마 그 시제품을 생산하고 난 다음에 금형이, 플라스틱 사출의 금형이 조금 보정이 됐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받은 제품은 전혀 유격이 안 느껴지고 뚜껑을 열 때마다 자동으로 이제 블루투스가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동작이 되는 느낌이 상당히 세심한 느낌입니다. 이미 이 뚜껑을 여는 것 자체를 케이스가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뚜껑을 열면은 바로 핸드셋이랑 연동이 되겠죠. 자, 빼보겠습니다. 아, 이게 정말 아름답네요. 어, 느낌이, 음, 이런 느낌이구나. 제가 좀 알 것 같네요. 자, 안쪽에 이런 식으로 홈이 파져 있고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저쪽에 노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아마 쿠퍼 구리 돌출 단자인 것 같아요. 저기서 이제 극이 두 개가 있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쪽 끝부분을 통해 가지고 충전을 시켜 주겠죠. 이렇게. 자, 이것도 자석 부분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살짝 놓게 되면은 제자리를 자동적으로 찾아가는 느낌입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마찬가지겠죠. left 쪽 살짝 놓게 되면은 자동으로 자기 자리를 찾아가요. 이쪽 부분에도 자석이 있고, 어, 자석이 많네요. 여기도 놓게 되면 자기 자리를 찾아가기 때문에 자석 부분이 있고, 이 뚜껑에도 닫으면은 결국엔 자석이 있고, 자석이 세 군데가 있는 거네요. 자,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서 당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빼볼게요. 음, 자, 당기면은 밑부분에 ear cap 두 종이 이제 더 붙어 있겠죠. 이렇게 한 번 접어놨고 두 번 열게 되면은 이 실리콘으로 위한 large, small size, 그래서 기존에 껴있는 건 medium 사이즈가 있고 large, small size ear cap은 별도로 준비가 돼 있어요. 상당히 깔끔하죠. 이게 이제 일반 고무 재질이 아니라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 있다 그러니까 더 사용하기가 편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마지막 남은 라이트닝 케이블 단자가 있고요. 이 라이트닝 케이블은 한쪽은 유에스비-C 타입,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이 있고 또 반대쪽 한쪽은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것도 별도 액세서리 사려면 가격이 꽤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쪽은 유에스비-C 타입, 그리고 한쪽은 라이트닝 케이블. 그래서 라이트닝 케이블은 밑쪽을 보시면은 라이트닝 케이블 이쪽에 연결이 되고요. 제가 아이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맥은 뒷면에 기본적으로 유에스비-C 타입이 몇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직접 아이팟을 여기 아이맥과 먼저 연동을 시켜 볼게요. 자, 케이스에 뚜껑을 열게 되면은 이렇게 흰색으로 깜빡깜빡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active noise cancelling은 여기서 제품의 바깥쪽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지 않는 기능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에 소음이 너무 안 들어오게 되면 운전이라든지 자전거 탄다든지 운동을 할 때, 조깅을 할 때 주변의 크락션 소리라든지 주위 소리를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많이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active, 가변적으로 노이즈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들어있는 active noise canceling 이어폰이 되겠습니다. Active는 noise cancelling하고 transparent ambient sound라고 그러는데 주변의 소음을 같이 귀 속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죠. 제품의 외관이고, 이번 제품의 특징은 이 마이크부가 mesh망으로 되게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크게 만들어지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어폰을 한 번씩 고쳐 잡을 때 이 마이크를 손으로 많이 가리지 않게 돼가지고 noise cancelling을 해야 되는 마이크 부분이 막히지가 않는다는 거죠. 손으로 어딜 잡더라도 일부분의 mesh망이 전부 다 막히지 않기 때문에 noise cancelling을 위한 피드백을 위한 마이크의 동작이 방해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방해를 받지 않고 아무리 마이크를 자주 해야 이어폰을 자주 고쳐 잡더라도 마이크를 전체 방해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전작과 달리 이 커널형 타입의 이어폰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귀와 하나가 돼가지고 착용감이 정말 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난번에는 커널형이 아니라 플라스틱 부분만 있었는데 이쪽에 실리콘 귀와 닿는 부분에 실리콘 마감재가 들어있어서 귀와 밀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타입의 실리콘 커널이 들어있고요. 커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실리콘 덕분에 결국 꽂으면 너무 편하다, 착용감이 편하다는 얘기고요. 외부 소음도 들을 수가 있고 noise canceling 두 가지 모두를 택할 수가 있어요. 이런 강압 스위치가 있어서 여기를 꾹 누르고 있으면 모드 전환이 바로 이어지죠. 외부 소음을 들을 것인지 아니면 전체를 canceling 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noise cancelling의 원리를 지금 파형으로 나타냈습니다. 외부에서 이렇게 노이즈가 들어올 때 이 마이크 부분이 노이즈를 감지해 가지고 이 위상에 이런 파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부분에 반대 파형을 만들어 가지고 이어폰 안쪽으로 그대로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귀 안으로 들어가는 신호가 있을 때 이 초록색 부분이 소음 부분을 분석을 해서 피드백을 받아서 만들어낸 노이즈를 cancel하기 위한 인위적인 파형이 되겠습니다. anti noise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결국에 이렇게 고막으로 들어가는 파형은 전혀 노이즈가 없는, 보내고자 하는 이 에어팟에서 만들어낸 음악 소리라든지 통화 소리만 깔끔하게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 제품의 특징은 이 안쪽에 마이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최초로 적용됐는데 안쪽에 마이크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생길 수 있는 고막과에 도달하기 전에 생기는 노이즈를 한 번 더 잡아가지고 직접 고막에 닿을 때 느껴질 수 있는 노이즈가 전혀 없도록 한 번 더 보정을 해서 anti noise를 만들어줍니다. 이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은 왼쪽에서 들어오는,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일반 white noise하고 귀 내부에서 들리는 노이즈가 둘 다 충족이 됐을 때 정말 청명한 소리가 이제 고막에서 들려지는 건데, 이 커널형 이어폰하고 고막 사이의 공간에서 소리의 왜곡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최소화시켰습니다. cancelling을 위한 저 피드백 소리의 외부 소리의 샘플링은 초당 이백 회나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음악, 팟캐스트, 전화 통화에 집중해서 바깥 소음을 차단, 완벽하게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noise canceling 신호가 한번 차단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커널형 물리적으로 밀착을 시켜서 더 이상 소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고주파수 대역의 소리들은 이 실리콘 커널에서 한 번 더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적으로는 이 내부에서 들리는 마이크, 마이크를 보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고막에까지는 소리가 왜곡이 되지 않도록 모든 요소를 고려를 해서 그렇게 이제 보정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 에어팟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모든 두 개의 마이크를 감안하고 변형 요소들을 다 감안해서 processing을 함에도 불구하고 latency가 전혀 없기 때문에 zero latency를 수렴해서 보정되는 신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자는 전혀 이게 이제 noise cancel을 위한 위상을 바꾼 소음이 다 anti noise가 만들어졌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편하게 듣고 싶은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손 부위에 대해 가지고 보통은 마이크 부분이 조그만 바늘구멍 같다든지 손으로 쉽게 가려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손으로 가려지게 되면은 noise cancelling이 순간적으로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외부 소음이 피드백이 정확하게 가지 않기 때문에 noise cancelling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가 않는데, 이렇게 크게 mesh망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손가락이 마이크를 전체 가리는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세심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만들어진 소리에 그대로 지속적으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외부 마이크와 내부 마이크, 그리고 소리에 들리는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내부 사운드 processing에 보내줌으로 해가지고 equalize, equalizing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막에 들리는 소리, 공간에 들리는 소리, 그리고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를 모든 걸 processing을 해서 균일한 사운드를 자, 고막에 보낼 수 있도록 음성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밸런스가 되게 높은 거죠. 이 mesh망에 외부 마이크가 있고 드라이버 바로 앞에 내부 마이크 하나 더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내부 드라이버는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워풀한 베이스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앰프 부위하고 배터리 부위가 있는데, 이 앰프는 순수한 사운드를 뽑아내고 고효율의 배터리가 또 오랜 시간 에어팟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를 시켜준 시스템입니다. 이 앰프가 순수한 사운드를 내고 효율적인 배터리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죠. 애플이 닥터 드레를 인수한 다음에 거기에서 음향 사운드 엔지니어링을 많이 적용을 해서 만든 제품이 에어팟 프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노하우가 여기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낮은 latency를 가지고 실시간 노이즈, 실시간 noise cancelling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앰프 속에는 여러 가지 조그마한 칩셋 단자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뭐 capacity, resistance, inductance, 알엘씨 회로들이 최상의 값을 낼 수 있도록 조율이 정확하게 되어 있는 거죠. 물론 블루투스의 연결을 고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안정된 칩셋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 센서가 있어서 지난번에 터치와 다르게 일정한 압력이 가해졌을 때 버튼이 동작을 해서 다른 모드로 변환이 된다든지 다음 음악 넘어가는 기능들이 이쪽에 강압식 포스 센서를 통해서만 동작이 되기 때문에 오작동을 최대한 막을 수 있도록 전작에 비해서 개선이 된 부분입니다. 메쉬망의 큰 마이크 부분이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케이스를 이용해 가지고 스물네 시간 이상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장하고 있고요. 최소 스물네 시간 계속 음악을 사용했을 때 사 점 오 시간, 그리고 급속 충전으로 오 분 동안 했을 때 급속 충전을 하면은 한 시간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쪽 아이맥의 블루투스 환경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에어팟 프로 아이콘이 뜨고 연결 옵션, 자동으로 에어팟 전환 나오고 자동으로 착용 감지 체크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 에어팟 누른 채로 유지, 소음 제어되고 노이즈 감쇄, 노이즈 구간, 소음 제어간 toggle 이렇게 완료를 해서 누르게 되면은 연결이 완료됐어요. 연결이 완료됐기 때문에 빼가지고 제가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귀에 끼면은 자동으로 연결음이 나오고요. 아, 이걸 빼면은 자동으로 멈추게 되네요. 끼면은 소리가 다시 시작이 되고. 시리야, 아, 시리야, 시리야 하니까 여기서 바로 또 나오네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시리야 볼륨 오십,
왠지 네, 변경했습니다.
시리야 볼륨 백,
죄송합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없는 일입니다.
시리야 볼륨 백,
너무 큰데 괜찮나요?
확인.
네, 변경했습니다.
아, 여기서 일단 에어팟 프로에는 그 볼륨 버튼이 없기 때문에 시리를 통해서 음성으로 볼륨을 올리는 걸 상당히 편리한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리야 볼륨 삼십
음량을 높일까요? 아니면 줄일까요?
줄여줘.
음량을 줄였습니다.
시리야 볼륨 백,
네, 변경했습니다.
음악 틀어줘. 시리야 음악,
잠깐만 기다리세요.
시리야 볼륨 오십.
네, 변경했습니다.
자, 음악이 너무 잘 나오고요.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이 마이크 부분이 정말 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마이크, 외부 마이크가 이렇게 메쉬가 까만색 형태로 되어 있고, 이 디자인이 상당히 아름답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서 봐도 너무 아름답고 메쉬 모양의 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메쉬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가, 여기가 감압 스위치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꼭 누르게 되면은 이어폰으로 전자음이 나면서 눌려져서 동작이 된다는 거를 확실하게 소리를 전, 사용자에게 전달해줘서 의도하지 않은 버튼 눌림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바깥 마이크 센서가 있고, 이쪽은 equalizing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마이크부가 되겠습니다. 공기가 통할 수 있고 equalizing이 되는 부분이 되겠죠. 이 밑부분은 케이스 안쪽 부분에 구리 충전 단자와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안쪽에 이제 버튼하고 배터리가 들어있겠죠. 자석 형태가 돼가지고 가까이 있으면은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감압 단자는 라이트 부분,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길게 누르면은 noise cancelling이 되었다가 ambient sound를 넣는 transparent mode가 두 가지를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변경하게 되겠죠. 여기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나 볼까요? 자, 여기는 안쪽에는 모델 넘버가 적혀 있고 serial number가 같이 인쇄가 되어 있네요. 라이트닝 단자를 꽂아 가지고 충전할 때 어떤 모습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내용물이 없을 때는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오고요. 이어폰을 꽂았을 때, 꽂았을 때는 네, 동일하게 빨간색으로 충전이 진행되고 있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 자, 빨간색으로 충전이 진행되고 있고, 충전이 완료되면 이 불빛 색깔이 바뀌겠죠. 지금은 계속 충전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스물네 시간이라는 시간은 이걸 사용하다가 다시 집어넣고 또 충전했다가 넣었다가 반복할 경우에 총 스물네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뺐을 때 완전하게 충전된 상태에서 에어팟 프로 이어폰을 빼게 되면은 사 점 오 시간 충전 없이 계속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에 들어오는 마이크가 있고, 여기에는 메쉬망이 하나 더 있는데 기압을 맞출 수 있는 equalizing, equalizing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nti-noising을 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외부 마이크로 소음을 수신한 다음에 이 수신된 소음을 가지고 한 번 더 처리를 하는 게 기본 동작 원리인데, 이 에어팟 프로의 경우는 이 안쪽에 마이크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노이즈를 다 감안해서 바깥쪽과 안쪽의 소음 상태, 고막에 닿기 전에 소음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거기에 반대되는 노이즈를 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고막에 닿는 소리가 나왔을 때는 청명하게 노이즈가 다 cancel된 소리가 귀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귀 안쪽에서 들리는 소리 역시 내부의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anti noise로 귀 속에 있는 노이즈까지 함께 cancel할 수가 있겠죠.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noise cancelling과 transparent 주변 허용 모드가 있고요. 통풍구를 만들어서 기압 균일화, 그래서 귀가 먹먹해지는 걸 막는다. 그리고 애플 드라이버는 훨씬 기본적으로 더 큰 드라이브로 저음의 베이스를 풍부하게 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마이크는 dual beamforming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음향에 형성되는 내용들을 잘 수신할 수가 있고요. 이어폰 안에 커널 내부에도 내장 마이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모션 감지라는 것은 이제 이어폰이 귀에 들어갔는지 빠졌는지 이걸 감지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피엑스포라는 아이피엑스포 방수 방진 표준을 만족해서 방수에 대해 생활 디자인, 생활 방수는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무게는 오 점 사 그램이고요. 이 충전기와 이어팟을 들었을 때 그렇게 가벼운 느낌은 아니에요. 크기에 비해서, 크기에 비해서 가벼운 느낌은 아니고, 이어팟이, 아, 에어팟 프로가 오 점 사 그램이고 충전 케이스가 사십오 점 육 그램입니다. 이 블루투스 오 점 영 기술 기반의 앞선 기술을 적용해서 블루투스 이어폰이지만은 전혀 유선과 비교해서 떨어지는 성능이 전혀 나오지. 그래서 호환 모델은 맥 모델 전체와 애플 워치, 아이패드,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 워치와 손쉽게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환경 유해 물질은 최대한 배제해서 브롬 난연제, 피비씨, 베릴륨 이런 규제되는 원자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배제.
고객님 결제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결제 취소하고 결제할 때 다른 사람들 연락드리고 다시 결제하셔야 돼요.
방금 아이오에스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지금 유튜브로 음악을 듣는 중인데요. 이어폰 그림이 하나 더 생겨 있습니다. 에어팟 그림이 더 생겨가지고 이걸 꾹 눌렀을 때는 세 가지 모드가 지금 선택할 수 있게 나오고 있죠. 노이즈 감쇄, 끔, 노이즈 수용. 노이즈 감쇄는 noise cancellation 기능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노이즈 수용은 주변에서 하는 말이 들리게 되어서 제가 지금 하는 말이 귓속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들리고 있습니다. 껐을 때는 아무 동작이 안 되는 거죠. 노이즈 캔슬도 안 되고 바깥 소리를 전달도 안 되고. 자, 노이즈 감쇄를 했을 때 오늘 제가 커피숍이나 야외에서 확인한 것과 같이 갑자기 주변의 소리가 완전히 차단된다든지 방음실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옆에서 얘기한 것도 들리고 커피숍 안에서 의자 끈다는지 뭐 얘기한다는 옆에 사람 얘기하는 소리, 그리고 달그락거리는 주방 소리, 걸음 소리 이런 것도 다 들리는데, 아까 오토바이가 세워져서 공회전 하던 것 같이 주기적으로 나오는 그런 반복되는 소리에 대해서는 cancelling이 좀 잘 들어가요. 그 cancelling이라는 게 전체 소리를 없애는 건 아니고요. 듣기 거슬리는 날카로운 소리, 그리고 여러 가지 잡음들을 좀 걸러줘서 듣기 편하게 만들어주고 약간 좀 간접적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한 번 더 걸러줘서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온 느낌도 들고 직접적인 날카로운 소음들이 많이 없어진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음악 소리를 더 높이게 되면은 음악 소리가 훨씬 더 크게 들려요. 훨씬 더 크게 들리고 그 음악 소리가 더 가, 더 잘 들리고 명료하게 들리고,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이 음향을 높였을 때 훨씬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애플의 에어팟 프로 리뷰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